이스턴 포핸드 높은 볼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스턴 포핸드 그립에서 높은 볼을 치게 되면은 결국에 너무 정타로 맞아서 공이 이렇게 아웃되는 경우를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플랫 드라이브에 가까운 스피드보다는 이 그립 특성상 너무 정타로 맞기 때문에 이걸 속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탑스핀 회전이 걸려야 돼요. 그 탑스핀 회전은 앞으로 순회전이 되는 거니까 공의 윗부분을 이렇게 타격하면 되겠죠. 타격하게 되면은 공이 정타로 맞지 않기 때문에 공의 속도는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앞으로 강하게 휘둘러 주면은 속도는 조금 떨어지지만은 스핀에 의해 가지고 상대방 코트에 강하게 날아가는 샷을 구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는 이스턴 포핸드 그립에서 라켓이 앞으로 나오면서 여기까지 오고 난 다음에 라켓 헤드가 이렇게 릴리즈가 돼야 돼요. 릴리즈가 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손목을 푸는 동작, 라켓이 거의 임팩이 되고 난 다음에 되면서 라켓 헤드가 거의 이렇게 갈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루어져야 돼요. 라켓맨이. 그렇게 될 때에 볼 윗부분을 치면서 공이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안전한 플랫 드라이버에 의해서 너무 스피드 있게 날아가 가지고 베이스라인에 벗어나는 볼을 여러분들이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스턴 포핸드 그립에서 볼을 잘 처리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몸 앞쪽에서 이렇게 맞추고 컨택하고 헤드가 이렇게 가고 피니시가 이렇게 가는데, 주의할 점은 손목으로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깨 중심으로 팔 전체가 몸통 스윙을 이끌어 오면서 쭉 몸 앞쪽에서 컨택되고 팔 펴지면서 컨택되면서 컨택되면서 라켓 헤드가 릴리즈, 손목이 풀리는 릴리즈가 이렇게 되면서 이 헤드가 그대로 돌 때의 어깨 회전을 통해 가지고 같이 이렇게 휘둘러 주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스윙을 바닥에 내리치면서 힘 빼고 이렇게 손목이 릴리즈가 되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자, 이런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라켓 헤드가 앞으로 그대로 펴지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그리고 더 성공적인 높은 볼을 여러분들이 이끌어내려면은 몸이 같이 들어가면서 스윙을 해주면은 손목이 풀릴 때에 그 흔들림을 최소화시키면서, 그러면은 스윙이 안정적으로 같이 빠르게 회전되어서 높은 볼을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